어? 이 새끼 봐라. 야, 쟤 아직도 저러고 있네. 야! <laughs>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좀 팀 해주길 바라면서. <laughs> 자, 여기 지하에 토템이 하나 있을 거예요.
Easy.
저기 있다. 어, 여기 있죠? 오케이. 이거 토템 축복 하나 해줍시다. 자, 바로 토템 호재 세 개. 야, 벌써 죽었어? 오케이. 자, 이거 발자국이 안 보입니다. 저기 가운데 호재 깔아놓으면 굉장히 도망칠 때 유용할 거거든요. 일단 이거 잡겠습니다. 저 뭐야, 사람인가? 사람이네. 너 뭐하냐? 야, 이거 <clears throat> 에이아이 아니지 이거? 이거 에이아이 아니지? 이거 뭐하는 거야? <laughs> 어? 이 새끼 봐라. 야, 좀 돌려봐. 야, 이 새끼 게임 할 마음이 없네 이거. <laughs> 골 때린다, 그죠? 야, 쟤 아직도 저러고 있네. 야! <laughs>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쟤 걸렸어, 걸렸어. <laughs> 이거 지수 호재 덕분에 스스로 일어난 거죠, 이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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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<laughs> 이거 호재 힐 해주러 갈게요, 이거. 힐 빨리 해줍시다. 힐 빨리 해줍시다. 자, 여기서 어디서 오는지 간을 봐요. 오케이, 달려줄게. 절대 판자 하나 빠졌고요. 여기 계단 위로 올라갈게요. 야, 쟤 능력 꽉 차서 한 대다. 쟤, 으이씨, 놀래라. 나 빠져주려 했는데 자꾸 이게 아다리가. 야, 지나가요, 예, 살인마님. <laughs> 지나가요. 어. 자, 내려가서 돌려줍시다, 이거 가운데 발전기. 야, 안 쫓긴다, 이거. 오는 것 같은데? 그죠? 야, 두근두근합니다. 이게 또 호재라 발자국이 안 보이거든. 응? 발자국이 안 보여.
아이고야, 온감이 있었어? 일단 살인마가 백 퍼센트 오거든? 오케이, 내려갑시다 다시. 저기서 아, 쟤 막걸리 죽었네 저거. 이발 일 킬이라. 음. 일단 오케이. 어디서 온지 확인해요. 이제 여기 숨어있어 그냥. 어, 씨, 놀래라. 아, 나 이 새끼 이거 이거 꺼져. 자, 환자. 아유, 심리전 실패했다. 근데 유다 판자를 어쩔 수 없었어 이거. <laughs> 클로데 저 새끼 뭐하는 새끼야 저거. <laughs> 야, 너밖에 없다 진짜. 씨. 뛰어봅시다. 돌려도 되나 이거? 나 돌려볼게요. 아, 놀래라 씨. 저 발전기 부셨어 지금. 저 깎이는 거 막아주러 갈게요. 저거 돌리는 게 낫겠다. 아이씨, 클로데 저 새끼 저거. <laughs> 야, 잠깐 갑시다 이거. 어디서 오는지 몰라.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. 피해! 아우 씨. 야, 자리가 너무 안 좋았다 이거. 일자라서. 야, 근데 진짜 클로데시 게임을 안 하는데요 이거 어떡하죠? <laughs> 이젠 치료받으면서 좀 천천히 느긋하게 해야 돼. 좀 팀 해주길 바라면서. <laughs> 야, 그래 그래. 아유, 나 죽으란 거지 그래. <laughs> 오케이. <clears throat> 바로 살리겠습니다. 바로 힐도 바로 합니다. 자, 맞다, 나 약 뜯어야 되는데 잠깐. 야, 뿌려줘. 일단 뿌려줘 한번. 캠핑하고 있네 그지? 일단 호재 효과. 야씨, 잠깐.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. 여기서 살려봐. 주변에 없냐? 이거 캠핑 기지라도 좀 쌓아주자. 안되겠다 이거. 살렸어요? 어, 호빵 나이스! 이렇게 중요할 때 호빵 아주 큽니다. 진짜 커요. 얘들아 알지? 여기서 누우면 안돼. 저 멀리 가서 누워. 멀리 가서. 야, 이거 안되겠다. 돌... 이거 뺄게요 그냥. 발전기 발로 쳤어요. 쫓아옵니다. 안 쫓아와요? 오케이. 다시 만지러 가. 자, 다시 가. 이제 옵니다. 와요. 발로 차는 거 보고 오는지 확인.
오케이, 오케이. 봤다. 이거 판자 좀 쓰기 진짜 아깝거든요. 한 대 맞고 그냥. 오케이. 좋았다. 갑시다. 되나? 오케이. 되나? 으아짜! 돌아가자, 돌아가자, 돌아가자. 자! 자, 어그로 끌어줄 테니 편하게 발전기 한번 돌려보세요. 예. 맞다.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. 좆됐다, 이거. 또 반대로 왔어. 또! 또 반대로 왔어. 자, 창틀이랑 환자가 없거든요, 여기. 좆됐다. 야, 렉 뭐야? 야, 아니, 야, 이거 좀 억울한데요, 솔직히. 야, 방금 끊긴 거 맞지? 끊긴 거. 이거 진짜 나 억울해. 진짜 억울해. 죽었다, 이거. 아. 야, 씨. 야, 솔직히 이거 빨리 넘게 했으면 갈만했잖아, 이거. 무슨 이런 렉이 다 있냐? 살인마 핑 봐! <laughs> 야, 백이십. 억울하네. 근데 뭐가 어찌됐든 간에 클로뎃이 단 일 초도 발전기를 잡지 않았어. <laughs> 저 얄미운 놈, 어? 야, 이 새끼야, 어? 발전기 좀 잡아주지. <laughs> 예, 다음 게임 갑시다. 예.